여기는 제가 말했듯이 뒷땅이 많이 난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발폭을 어떻게? 뒷땅이 많이 나. 자꾸만. 그럼 어떻게? 그렇지. 발폭을 넓히고. 그래서 지금 이게 뒷땅이 나가지고 드라이버에 여기를 자꾸 치게 되는 거야. 여기를 자꾸 치게 돼. 이렇게 여기에 맞춰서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스윙하는 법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공에 이제 숫자, 공에 숫자가 있어. 그러면 숫자를 티 위에다 이제 공을 올려놓는 거야. 눈에 편안하게 보이게 이렇게. 난 너무 친절한 거야 지금. 편안하게 고개를 툭 떨궈서 볼 수 있게 이렇게 놓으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갖다 놔. 잘 올려놨어. 그러면 이제 공을 잘 올려놨으면은 <clears throat> 어드레스를 해. 이제 공 앞, 그 티 위에다가 공을 올려놓고 어드레스 해봐. 드라이버 어드레스. 그러면은 공의 위치를 왼발 뒤꿈치에서 조금 안쪽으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립을 해. 그립 원래 자기 하던 방향대로 그립을 해요. 숫자를 그냥 무심히 무심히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 올려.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 올렸어. 백스윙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 올려서 백스윙 top에서 내려오기 전에, 벌써 내려온 사람 안 돼. 백스윙 top에서 내려오기 전에 그 숫자, 내가 좋아했던 그 숫자를 한번 의식을 해. 의식을 하고 그 다음에 다운해서 내려가. 그 다음에 다운. 그 다음에 백스윙 올리면서 의식해야, 저걸 백스윙 top에 가서 의식해야지. 그리고 엄청나게 의식을 해. 엄청나게 막 저 숫자가 뚫어질 것 같아. 뚫어지도록 의식을 하고 내려올 때 정신 잃어버려. 그럼 공 못 치고 바로 뒷땅 치면서 뽕샷이 된다 이 말이야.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야. 뭐? 백스윙 top에서 내려오기 전에 숫자를 의식을 하고 내려온다는 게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사실. 의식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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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록 의식을 안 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왜냐면 내려올 때 정신 잃어가지고 채 부러진 거야. 채 부러지잖아. 왜냐면 내려올 때 공을 맞춰야 되는데 공을 못 맞추고 땅을 맞히거나 이상한 데 맞춰가지고 채가 부러진 경우야 지금. 그러니까 내려올 때 의식을 못한 거지. 내려오기 전에 내가 눈으로 숫자를 의식하면 바로 여기 위에 맞던 것이 가운데 sweet spot에 그냥 철썩 맞으면서 공이 비행기가 이륙하는 듯이 그냥 바로 가는 바람에 기절해. 자기가 그렇게 치고 기절해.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공이 너무 많이 뜨거나 아니면 뽕샷 자주 하는 사람들은 여기 딱 보면 이 위에 맞히잖아. 그런 사람들은 바로 여기 숫자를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 때는 자기가 원래 하던 어드레스 서가지고 그냥 무심이 있어야 돼. 무심. 무심타법이라고 그러잖아. 무심. 무심이 있어야 돼. 여기서 심각하게 뭘 생각하면은 그런데 그리고 백스윙 할 때 아무 생각 안 하니까 스윙이 너무 편하네. 아무 생각 없이 하니까. 박인비가 이렇게 백스윙을 멋지게 전인지같이 멋지게 해가지고 공이 멀리 가나요? 박인비의 백스윙은 볼 수가 없어. 이상하게. 응? 그래도 공은 멀리 가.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 하는 거야. 그의 박인비의 유연성이라든지 모양, 몸의 체형이나 생김새 때문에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생각하지 않아. 만들지도 않아. 이쁘게 어떻게 멋있게 만들지도 않고 체중 이동도 생각 안 해. 한데 내려올 때 공은 정말 스윗스팟에 잘 맞아서 이 지구상에서 가장 잘 치는 여자 선수야. 여기 처음에 공을 배울 때는 다 여기에 맞히긴 해요. 왜? 여기에 이렇게 맞히는 사람들은 내려오면서 채를 이렇게 클럽이 공을 들어 올려야지 공이 뜨는 거라고 생각을 우리는 처음부터 본능적으로 하게 되기 때문에 채가 공을 치면서 이렇게 쓸어서 쳐라. Ascending blow 하라. 그런 걸 처음부터 배우게 되면 다 여기에 맞추게 됩니다.